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우리 찾아서 교독합니다. 신약 성경 137페이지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교독합니다. 제가 1절 읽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연일 많이 이렇게 새벽 기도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새벽에 도우시는 주님께서 계속해서 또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유대 산헤드린 공회에서 새벽에 신문을 당하셨던 예수님은 이제 빌라도에게 끌려갑니다. 대제사장을 비롯한 이 공회원들은 빌라도 앞에서 무죄하신 예수님을 고발을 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에게 죄명을 씌우기를 백성들을 미혹했고 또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했고 또 자칭 왕 그리스도다 그렇게 고발을 했습니다. 자, 이건 여러분 다 이건 거짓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백성들을 가르쳤지 미혹한 적이 없고 또 예수님은 가이사에게 또 세금을 바쳐야 된다 말씀하셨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이 고발은 다 거짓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시기해서 그들의 그 기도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거짓으로 고발했습니다. 자, 여러분, 거짓은 진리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거짓은 진리를 핍박합니다. 그리고 거짓은 더 큰 또 거짓을 낳습니다. 자, 여러분, 이 거짓은 스스로 존재하기 위해서 더 큰 거짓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해서 한번 거짓말하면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그게 오래 가면 더 큰 거짓을 낳게 되고, 이렇게 되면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고 귀한 것, 생명, 이거 다 잃게 되는 것이 거짓입니다. 이 거짓의 출처는 마귀이기 때문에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다 결국 진리를 잃게 하고 생명을 잃게 하는 것이 이게 거짓이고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중에서도 제9계명에 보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빌라도는 자신에게 넘겨진 예수님을 신문을 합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빌라도가 신문을 하고 있는데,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렇게 예수님께 이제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은 내 말이 옳도다, 내 말한 대로 맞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을 신문한 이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하다, 그렇게 이 공회원들, 이 고발한 공회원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무리들은 오늘 본문에 보면 더욱 강하게 이 예수님을 고소하는데, 예수님이 갈릴리에서부터 지금 유다에 이르기까지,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한다. 여러분, 이 아주 교묘하게 이 빌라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치적인 입지입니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백성들을 선동하게 했고, 또 가이사 왕에게 도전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했다. 이렇게 아주 정치적으로 이 빌라도로 하여금 곤란하게 그렇게 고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빌라도가 갈릴리란 말을 듣고 무죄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이제 헤롯에게로 이렇게 넘깁니다. 이 갈릴리는 헤롯의 관할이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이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헤롯에게로 넘기는 빌라도입니다. 자, 이 빌라도도 참 여전히 우유부단하고 진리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하고 자신의 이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넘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진리 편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려울 때 책임을 지는 자, 자, 이게 신앙인입니다. 주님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주님의 편에 서서 주님을 보호해주는 사람, 이게 귀한 여러분 권력자가 아니겠습니까? 왜 권력자를 하나님께서 세웠습니까? 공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권력자를 세웠는데 그 권력자가 이 세움받은 뜻도 모르고 진리편에 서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에게도 성경은 책임이 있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려움이 주어질 때마다 책임을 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진리를 위해서 책임을 지고 복음을 위해서 책임을 질 줄 아는 성도, 손해가 주어져도 이익이 없어도 진리 편에 설 줄 아는 성도, 또 우리 교회가 세계 복음화를 감당하는 교회, 또 이웃을 돌아보는 교회, 이 땅을 돌아보는 교회, 손해가 오고 우리가 물질적으로 손해도 오고 또 이 건강에도 희생이 주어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책임을 지지 못하겠습니다. 이건 옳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오늘날 교회가 우리의 이익만 위해서 생각해서 사회나 국가나 세계를 위한 복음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이건 하나님 앞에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진리 편에 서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진리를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신앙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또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이 빌라도에 의해서 헤롯에게로 넘겨진 예수님인데, 헤롯은 자신에게 넘겨진 이 예수님을 보자 아주 기뻐했습니다. 그에게는 호기심이 있었고 또 이 욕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난날 자신의 그 관할에서 갈릴리에서 많은 기적을 행했거든요. 그 이적을 보고 싶어서 자기에게 넘겨진 예수님을 아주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이적을 바라서 여러 가지로 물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의도를 아시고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자 오늘 본문에 보면 헤롯은 또 아주 급변해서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희롱하고 그렇게 해서 다시 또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로 알지 못하면 예수님에 대한 태도가 금방 바뀌게 됩니다. 자, 여러분, 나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으면 예수님에 대해서 희롱하고 또 업신여깁니다. 이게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적만 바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적의 주체인 주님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고독한 길을 가셨습니다. 1절에 보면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님을 이제 빌라도에게 끌고 갔다. 그러나 예수님은 혼자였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고독한 길로, 이 진리의 길, 이건 고독한 길이고, 사랑의 길은 이건 참 외로운 길이고, 이건 고독한 길입니다. 그리고 진리이신 예수님은 거짓으로부터 많은 고발을 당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리 편에 서 있다면 많은 고발 고소 당합니다. 세상은 거짓이거든요. 다 세상은 어둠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예수님이 억울하셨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말씀대로 살고 진리대로 행하면 억울한 일이 많이 주어집니다. 이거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고 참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다 억울한 일 당했습니다. 이거 잊지 마. 왜 이렇게 억울하냐? 아, 신앙을 포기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니까 진리이기 때문에 거짓으로부터 끊임없는 고발을 당하게 되고, 또한 모든 무리가 다 서로 친구가 되어서 대적해도 예수님은 조금도 항변하거나 대항하거나 변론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서 순종했습니다. 자, 이 모든 이 대적들이 친구가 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자, 오늘 12절에 보니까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엔 서로 친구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역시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빌라도와 헤롯과 공회원들이 서로 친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음을 예수님은 믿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7절 28절에 보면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자, 이 십자가에 못 박게 하기 위해서 다 친구가 되었습니다. 전에는 원수였는데 지금은 다 친구가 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뜻이 있었습니다. 다 악인들을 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 꾀를 오히려 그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 존 웨슬리, 요한 웨슬리가 아주 귀한 말을 했는데, 하나님께 사용되되 이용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악인들은 이용됩니다. 의인들은 사용됩니다. 자, 여러분, 빌라도, 헤롯, 이건 다 이용되고 버림당합니다. 그러나 의인들은, 예수님은 사용됩니다. 여러분, 진리 편에 서시길 바라고 주님의 뜻 안에 거하시길 바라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십자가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우리를 사랑해서 포기하지 않으신 예수님의 사랑, 여러분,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구원이 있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